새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또 기도의 자리에서 함께 만나게 됐습니다. 오늘도 함께 찬양하며 또 우리 하나님께 같이 기도하고 또 우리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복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찬양, 찬양하라 내 영혼아, 우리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한 번 더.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실 때 우리 먼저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와 또 감사의 기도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 주시고 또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신 것 같이 기도하고요. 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될지 또 가르쳐 달라고 우리 성령님께서 인도해 달라고 또 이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 우리의 마음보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흡족해지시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우리 그렇게 이 시간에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하나님, 이 시간에 저를 또 기도하는 자리로 주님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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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저의 마음이 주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높이고 또 주님을 바라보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영상을 보며 주님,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하실 것입니다. 성령님, 성령님 이 시간에 임재하여 주셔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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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도와주셔서 주님, 주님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로 아버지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 느헤미야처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손을 힘있게 해주십시오. 나의 참 연약한 마음, 쉽게 흔들리는 마음과 생각을 <coughs> 우리 하나님께서 참 강하게 해주셔서 우리가 상황과 또 여러 환경에 흔들리는 그러한 믿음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이겨내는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참 능력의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그렇게 이 시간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손을 힘있게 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힘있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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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주님, 저를 긍휼히 여기시고 아버지, 아버지, 주님, 주님, 주님께서 하나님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아버지 분별력도 없고 아버지 나아갈 힘도 없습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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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주님, 주님 지혜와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마음이 경건해고 주님 어려운 상황들을 보면은 주님, 주님, 주님 마음이 약해지고 아버지 하나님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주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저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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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바뀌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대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황이 주님 평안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단순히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아버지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사람들의 마음을 주님, 주님 위로하고 저들에게 저들의 마음의 부담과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아버지 그런 목회가 아니라 주님, 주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번 화요일까지 우리 파나마 비전 트립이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 우리 6명의 팀원들 마지막까지 일정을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또 꼭 봐야 할 것들을 보고 또 안전한 걸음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또 방문하는 우리 6명을 통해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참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사용해달라고 파나마 비전 트립 사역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오경호 장로님, 우리 보은 집사님, 조민경 집사님, 이지훈 집사님, 이경희 집사님, 데이비드 킴 목사님 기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절반 정도의 여정이 끝나갑니다. 하나님, 마지막까지 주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되 아버지여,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 곳곳을 다니면서 참 함께 예배하고 아버지, 언어가 통하지 않지만 아버지, 우리의 표정과 하나님 멀리 찾아간 우리의 방문 자체만으로도 주님, 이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 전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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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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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역에 하나님 박성호 선교사님, 김민재 기사님, 하나님 우리 두 분 선교사님의 마음이 하나님 큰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기도하실 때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우리의 가족들과 또 우리 교회 성도님들 여러분 한 분 한 분 기억하시면서 그분들의 상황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 어려운 상황들을 이겨낼 수 있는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강하게 채워달라고 우리 그렇게 은혜를 구하며 우리 여러 성도님들과 가족들을 위해서 함께 중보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기도하고 또 함께 예배드리고 돌아갈 집사님 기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손을 주님께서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손을 넘어뜨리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집사님 위해서 주님께서 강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이 많이 약해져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부정적인 것에 우리의 마음이 치우치기 쉬운데 이렇게 어려운 상황들을 겪게 될 때 더더욱 마음이 어렵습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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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레온이도 하나님께서 건강하게 하나님 아무 후유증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심장동맥에 아버지 이상 징후가 발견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자연스럽게 치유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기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입은 주님 영혼들을 기억해 주시고 주님, 이 상황이 우리를 오히려 하나님 더 강하게 하나님 연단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 주님 크고 작은 세상의 어려움이 우리를 압도하지 못하도록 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집사님 돌보주시옵소서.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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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교회를 하나님 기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한숨이 마음이 편해지는 하나님, 하나님, 서로서로 스트레스 하나님 푸는 것으로 만족하는 그런 교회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어려움 속에서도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온 힘을 다하는 교회가 될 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러 어려움 속에 하나님 처해 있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먼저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Strengthen our heart, strengthen our mind, O Lord. Strengthen our hands, O Lord. Strengthen our faith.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저에게 허락하신 우리 가족들 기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좀 더 우리 허리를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몸을 또 약해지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느헤미야 하나님께서 하나님 이번 한 주도 여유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 스트레스를 주님 앞에 맡기고 이 시간이 오히려 더 강해지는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이 하여금 우리의 악한 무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더욱 양한 만남이 좋은 친구들과 또 공동체하면서 이어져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기도하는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의 삶에 참 시시각각 예상치 못한 어려움들 많이 만납니다. 또 우리의 마음이 약해서 작은 일 하나에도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손을 힘있게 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믿음을 힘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 주님 앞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오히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맡길 수 있는 믿음, 주님 함께 기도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사람들의 상황을 생각하며 저희가 또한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중보하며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가족들의 상황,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더 잘 아시오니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되 믿음의 담대함을 겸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을 오히려 더 찬양하며 주님을 의지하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여러 도전들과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저희가 믿음으로 함께 걸어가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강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